2025년 2월 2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오늘 제가 out of town으로 비행기 타는 일정이 있었는데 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일정을 취소를 했습니다. 취소를 하고 다시 공항에서 와가지고 보니까 난리가 난 거죠. 트럼프는 관세 전쟁, 그리고 주말에 엔비디아 젠슨 황 불러가지고 경고 조치. 그래서 엔비디아 때문에 난리가 날 줄 알았는데 지금 엔비디아하고 관세하고 같이 지금 시장에서 재료로 지금 작동을 해서 나스닥 선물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지금 2.55% 정도 하락을 했는데요. 나스닥 선물은 여기 5파 시작점을 건드리면, 여기 지금 터미널인데 5파 시작점을 건드리면 여기를 고점으로 하고 끝나는 걸로 봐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 파동은 미달형 C파는 못 만들었어요. 여기서부터 시작된 파동에 미달형 C파는 못 만들었거든요. 382가 코앞인데 코앞에서 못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은 X파이거나 연장 플랫으로 X파이거나 또는 하락하고 있는 삼각형의 B파나 D파, 델타일 가능성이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파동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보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는 나스닥은 선물로 보면은 큰 폭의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도 지금 장외 시장에서 크게 빠지고 있는데 엔비디아는 지금 이중고를 만나고 있는 거죠. 관세하고 딥시크 사태가 엔비디아의 H100이나 블랙웰 같은 고성능 칩에 대한 수요의 문제가 아니고요. 지금 딥시크는 미국이 바라봤을 때 이 엔비디아 고가의 칩이 필요한 거냐 안 한 거냐의 문제가 아니라 중국으로 AI 전쟁을 하는 입장에서 중국의 H100이 들어가 있다는 게 지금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희 나라 삼성전자가 지금은 TSMC한테 파운드리 때문에 지금 세계적인 반도체의 트렌드가 파운드리로 이제 넘어갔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그걸 못 따라가서 그렇지, 그 전에 메모리 반도체는 부동의 1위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 부동의 1위를 하기 전에 전 세계 1위는 도시바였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도시바가 고베 지진이 나서 반도체 공장이 균열이 가하고 문제가 생겨서 6개월 정도 생산 지연이 있어가지고 그 틈을 타서 삼성전자가 세계 1위가 되었다, 그렇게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고 합니다. 그게 아니고 도시바가 그 당시에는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초정밀 가공 기계를 생산하고 있었는데 그거를 옛날 소련, 러시아의 전신인 소련에 팔았답니다. 소련에 그거를 팔았을 때 소련이 그 당시에 가지고 있던 핵 잠수함의 위치를 측정하는 게 미국의 소나였는데, 물론 소나도 일본 애들이 또 판 거예요. 그 탐지 장치를. 그래서 그 일본에서 만들어 판 소나 탐지기를 가지고 소련의 핵 잠수함의 위치를 파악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소련의 핵 잠수함의 엔진 소리가 안 들리는 거죠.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해가 미국이 발칵 뒤집어졌대요. 그래서 알아봤더니 도시바에서 우리한테는 소나 추적기 팔고 소련한테는 초정밀 가공 기계를 판 겁니다. 그래서 그걸로 잠수함 엔진을 만들었더니 잠수함 엔진에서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소리 난 부분이 있었겠죠. 그게 초정밀 미세 가공이 안 되는 부품이었는데 그거를 도시바에서 제공을 했다는 겁니다. 미국에 얘기 안 하고. 그래가지고 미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그때부터 도시바는 하락의 길을 걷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대안으로 찾은 게 삼성전자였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엔비디아를 바라볼 때 엔비디아는 미국 정부에서 일단 목줄을 쥐고 있었습니다. 예전에도 제가 한번 비나테 한담에서 얘기 드렸는데 antitrust로 일단 소송을 걸어서 1차 심사 지금 중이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그 상태에서 엔비디아의 원가에 영향을 주는 관세가 지금 들어오고 딥시크가 나오면서 미국 안보에 영향을 주는 상황이 돼버린 겁니다. 트럼프가 지금 취임 초기에 바빠 죽겠는데 젠슨 황을 야, 너네들 그 H100 그 수요 괜찮겠어 하고 물어본다고 불렀겠습니까? 절대로 그런 일 때문에 부르진 않거든요. 야, 중국에 들어간 것 같은데 싱가포르 통해서 들어간 거 이거 어떡할 건데 하고 얘기하니까 젠슨 황은 나는 모른다. 어떡하냐. 그거는 뭐 싱가포르 고객사한테 판 거고 그거를 중국의 제3자를 통해서 샀으면 어쩔 수 없다 하고 대답을 했겠죠. 그랬더니 트럼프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나도 잘 모르겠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이제 죽었어 하고 얘기는 안 하죠. 근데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겠다. 그래서 AI는 계속 갑니다. 근데 엔비디아는 골로 갑니다. 그럼 엔비디아를 대체할 제2의 엔비디아가 필요합니다. 그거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게 만들어져 나올 때까지 엔비디아는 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골로 보냅니다. 그렇게 제2의 엔비디아를 만들려면 엔비디아가 가지고 있는 기술을 빼야 됩니다. 그걸 빼기 위해서 필요한 게 antitrust입니다. Antitrust를 가지고 엔비디아를 분해하고 분해해서 다른 제2의 엔비디아를 만들 수 있게 아마 작업을 할 겁니다. 엔비디아가 그래서 한꺼번에 골로 가지는 않겠죠. 근데 엔비디아는 이제 서서히 나락을 걷기 시작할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도시바 사태를 보면 명확하거든요. 그거는 미국의 국가안보는 미국의 민주당, 공화당 이거 안 가립니다. 미국은 가차 없습니다. 자, 일단 그런 맥락에서 장이 굉장히 흔들리고 있는데 지금 나스닥 선물이 움직이는 거는 엔비디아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고요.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지금 청천벽력 같은 일인데 장은 일단은 지금 관세 때문에 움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코인을 지금 봐야 되는데요. 비트코인이 지금 여기 난리가 났습니다. 난리가 났는데 아마 그 관세 그 발표 나고 나서 지금 나스닥이 움직이니까 같이 그냥 커플링이 되어서 지금 움직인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락 파동이 지금 나와야 되잖아요. 하락으로 만약에 진행을 했다면 하락 파동이 나와야 되고 이게 페이크면 페이크가 나와야 되거든요. 파동은 거짓말을 안 하니까. 근데 전에 없던 파동이 여기 지금 하나가 제가 넣었습니다. 이 파동은 전에 긴가민가 해가지고 일단 파동을 안 잡았었는데 이 파동이 잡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오연장 터미널을 ABC로 만들어져 있는 오연장 터미널을 일단 잡았어요. 이 파동이 살아 있어야 파동이 가능해지기 때문에 일단 잡긴 잡았는데 그 전에 제가 카운팅 했던 게 여기까지가 A파, 그 다음에 B, C, D, E로 여기까지가 A파, 그러니까 여기까지 삼각형 W, X, Y, X, Z로 여기까지가 델타가 마치고 에코를 올릴 거라고 제가 예상을 했는데 여기가 W, X, Y, X, Z로 그냥 X바만 만들고 끝났습니다.
왜 제가 전체적으로 파동이 여기까지가 A파, B파, C파, D파 하고 다시 A, B, C, D 하고 E를 올린 것 같다. 그런데 여기서 E파가 여기서 맞췄을 수도 있고 여기 A, B, C, D, E로 맞췄을 수도 있고 여기까지가 A고 A, B, C, D, E일 수도 있다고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파동까지 깨고 내려오고 계속 내려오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마감했을 가능성이 이제 커졌습니다. 여기서 마감을 했으면 지금 이 파동은 내려왔다가 되돌림 오면 팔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되돌림 오면 거기서 이제 손실을 줄이는, 만약에 여기서 안 팔았으면 손실을 줄여야죠. 그런 상황인데 이 5번 파동이 아직 void가 안 됐습니다. 이 5번 파동이 void 되면 방향을 아래로 잡은 겁니다. 그럼 그렇게 맞춰 가야 돼요. 그런데 아직 5번 파동이 void가 안 됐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파동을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삼각형이 지금 계속 연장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연장되고 있는 파동이 이 파의 연장이 세 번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A, B, C, D, E 여기 E파 표시했죠. 한번. 그 다음에 여기가 파동이 좀 복잡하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 파동이 어떻게 마감되었을까 또 봤는데 만약에 이 파동이 A, B, C, D, E로 여기서 마감을 했으면 그 다음에 이 파동이 마감이 돼야 되는데 여기 A, B, C로 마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이 된 걸로 봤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파동이 여기 이제 E파죠. E파의 연장이 여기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A, 그 다음에 B, 그 다음에 C, A, B, C, 그 다음에 D, E, 여기 또 A, B, C. 그래서 W, X, Y, X, Z로 W, X, Y, X, Z, A, B, C, A, B, C 두 개 나왔죠. 그러면 여기까지가 A파, 여기는 B파, 그 다음에 A, B, C로 여기 C파, 여기 C파가 위에 5연장 터미널 만들고 중간에 1연장 터미널 또 만들었어요. 그래서 A, B, C로 여기서 마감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C파, 그 다음에 W, X, Y로 올린 게 D파, 여기 E파. 그래서 E파가 연장 두 번째, E파 지금 한 번, 여기 두 번 했죠, 연장. 그리고 A, B, C, D, E를 또 합니다. 그럼 E파 지금 세 번 했지 않습니까? 그럼 이 세 번째 E파가 이제 마감이 되면 마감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세 번째 만들 때 여기서 A, B, C 터미널을 만들어 버려요. 그럼 터미널 안에 또 연장이 되는 거지. 클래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하위 파동의 연장이니까 여기서 다시 A, B, C, D, E고 E파가 또 연장 A, B, C, D, E 해서 여기서 마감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한 번 더 내려갈 수도 있죠. E파 연장을 여기 A, B, C, D, E 하고 A, B, C, D, E 했는데 또 연장해서 또 A, B, C, D, E로 한 번 더 내려갈 수도 있죠. 그럴 수도 있는데 일단 여기서 마감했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5번 파동 시작점이 거의 다 왔거든요. 그래서 이걸 건드리면 이제 이 파동은 여기서 마감을 한 거고 본격 하락을 시작한 거다, 그렇게 봐야 됩니다. 여기를 건드리면. 그러면 이제 아니 갑자기 뜬금없이 이 5연장 터미널은 왜 튀어나왔는데, 자 했을 때 여기 파동이 이 5연장 터미널이 없이 제가 처음에 카운팅했던 게 A, B, C, D, E로 여기까지가 삼각형 W, X, Y, X, Z로 봤잖아요. 그러면 여기까지가 W, X, Y, X, Z면 A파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가 W, X, Y, X, Z로 B파, 그 다음에 여기가 W, X, Y로 C파로 볼 수 있죠. 그러면 D파 올라갔다가 A파 만나고 다시 E파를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진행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파동이 이렇게 진행을 할 때 보면 그냥 진행 안 하고 페이크 파동이 나올 때 지금 이제 파동이 하락으로 자리를 잡았다고 보는데 제가 이 파동이 여기서 마감이 되었더라도 계속 마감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커 보인다 라고 얘기 드렸던 이유가 기억을 하시겠지만 여기 5연장 터미널이 시작된 시점부터 고점까지 봤을 때 1대1 구간이 왔는데도 가격이 안 내려왔죠. 되돌림이 없는 거죠. 터미널을 했으면 되돌림이 와야 되는데 되돌림이 안 오길래 이게 완성을 하지 않았을 가능성이 크다고 봤고, 그렇게 해서 여기가 A파, B파, C파, D파로 제가 봤는데 지금 여기까지 내려온 겁니다. 그러면 터미널을 여기서 마감을 한 게 맞나 하는 의문은 여전히 남아요. 얘가 만약에 얘를 건드리면 얘는 여기서 마감을 한 거죠. 그리고 내려올 때 여러 가지 이제 준비하느라고 내려왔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일반적으로 터미널은 그렇게 내려오진 않거든요. 되돌림은 적어도 80%의 되돌림을 할 때까지 터미널은 고점에서는 50%의 이내의 시간에 거의 다 되돌린다고 되어 있거든요. 책에 보면. 그만큼 터미널한테 있어서 되돌림이라는 속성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파동을 이해할 때. 그런데 지금 되돌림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얘가 만약에 이 상태로 저점을 찍었으면 이제 하방이다 하고 얘기를 한 상황에서 리스크는 반대로 움직이는 거지 않습니까? 반대로 움직일 수 있는 리스크가 뭐가 있나 봤을 때 터미널이라는 거죠. 또 다른 터미널. 얘는 마감이 안 됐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렸다. 그렇게 본다면, 근데 내려올 때 워낙 추세가 강해서 이 추세선 뚫고 내려오는 게 힘들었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그거는 이 5번 파동 시작점이 뚫리면 자동으로 다 끼면 그 다음에는 파동을 만든다고 그랬다고 볼 수도 있고요. 여기 있는 파동이 1, 2, 3, 4, 5 터미널을 만든다고 그랬다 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은 아직까지는 5번 파동 시작점을 안 건드렸기 때문에 리스크로 인지를 해야 되는 게 이런 파동이 한 번 더 나오는 상황을 고려를 하지 않을 수 없는 거죠. 지금 여기도 만약에 이 파동이 제가 처음에는 파동이 안 만들어졌을 가능성이 커서 제가 카운팅을 안 했는데 이 정도까지 내려오고 보니까 이 파동이 만약에 살아있다면 A, B, C, D로 내려왔다면 올릴 수 있는 리스크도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박스가 엄청 커졌는데요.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 5번 파동까지 이렇게 큰 박스가 지금 만들어져 버렸는데 이 박스 안에서 어디로 밑으로 먼저 깨버리면 파동은 수월해집니다. 그런데 밑으로 깨지 않고 만약에 얘가 바닥을 찍었고 저점 깨지 않고 바닥 확인해주고 올라가면 이 파동, 이 터미널에 대한 되돌림의 탄력을 받아서 이런 파동 같은 파동이 나올 수 있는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파동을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지금도 이 파동이 터미널을 완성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 또 터미널을 완성을 했을 때 여기서 끊고 여기서 마감을 하고 그러면 여기 ABC잖아요. W, X, 여기 ABC, Y, X, W, X, Y 또는 ABCDE로 보면 이 파동 자체가 1파, 2파, 3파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 5번 파동이 깨어졌을 때 얘기고, 5번 파동이 깨어지기 전에는 일단 양쪽에 있는 리스크가 둘 다 있다고 보고 대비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는 그냥 밑으로 간다, 그렇게 마음 편하게 생각하기에는 여기 파동이 너무 길게 내려왔어요. 삼각형으로 연장을 여기 한 번, 두 번, 2파 연장 세 번 하고 내부 파동도 A, B, C, D, E 하면서 2파 연장을 한 번 더 했거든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더 연장할 게 남아있을 게 있을까 싶을 만큼 연장을 많이 했습니다. 연장을 많이 했다는 얘기는 되돌림이 나올 때가 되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되돌림 나올 때 그 되돌림이 또 이런 또 어처구니 없게 이 짧은 시간에 이렇게 또 치고 올리는 되돌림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일단 양쪽으로 다 리스크를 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나스닥이나 뭐 테슬라는 장외시장은 카운팅을 하지 않기 때문에 내일 장이 열리면 제가 업데이트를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Out of town 일정이 일단 취소되었기 때문에 내일도 영상으로 업데이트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비나테 파동 카운팅 업데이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연장 터미널 얘기가 자주 나옵니다. 그런데 연장 터미널 개념은 글렌 닐리 책에 나오는 개념은 아니고 글렌 닐리 책에 약간의 암시만 되어 있는 개념이기 때문에 글렌 닐리 책을 보셨다고 하더라도 제 영상이 이해가 잘 안 되실 겁니다. 글렌 닐리 책에서 그 암시를 캐치하셨던 분들 정도는 제가 이제 연장 터미널 얘기를 하면 이해가 되실 텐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연장 터미널이 또 무슨 소린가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복수의 구독자님들께서 그 글렌 닐리 책 내용도 좀 어렵고 하니 글렌 닐리 책 내용하고 연장 터미널 내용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강의를 만들어주면 좋겠다고 요청하셔서 제가 펀더멘탈 강의를 만들었습니다. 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추가 질문을 받는데요. 10편은 일단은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질문들이 있으면 질문을 받는 디스코드 방이 있으니까 펀더멘탈 공부방 회원은 디스코드 방에서 질문을 하시면 되고, 그것도 부족하면 추가 영상 만들어서 11편, 12편 추가 영상 올릴 예정입니다. 일단 공부를 시작해 보시고 또 진행하다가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다시 채워나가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